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 일 목요일입니다. 여기는 어딜까요? 여기는요, 대구 현대백화점 뒤에 약전골목이라고 아시나요? 서울에서 경동시장 같이 약재를 파는 곳인데 왜 이렇게 세련됐어요? 깜짝 놀랐습니다. 와, 서울보다 더 세련된 것 같아요. 어제는 제가 태어나서 가장 멀리 왔어요. 자전거로 팔십이 킬로미터를 달렸거든요. 아, 달릴 땐 덥지 힘들지 진짜 내가 왜 이 고생을 하나 싶은데 이곳에서 이렇게 근사한 이질감, 뭔가 와, 남의 도시에 왔을 때 느끼는 그 생격함 있잖아요. 뭐 뉴욕에 온 것 같아요. <laughs> 자전거를 타면서 그건 느꼈어요. 공짜는 없다. 오르막이 있으면 확실히 내리막이 있고요. 이런 고생이 있으면 달콤한 순간도 오더라고요. 공짜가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냉정한 것 같지만 결말이, 결실이 이렇게 달콤하면 그런 고생 할 만하지 않나요? 여러분 한번 고생해 보세요. 여행해 보세요. 그러면은요 분명히 달콤한 결실이 기다릴 거예요. 네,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 <laughs> 저는 빨리 마스크 써야죠.